따라다란. 대박. 야, 되게 좋은데? 어, 생각보다 진짜 좋은데?
비싼 거 펴야지.
음, 불이 왜 안 켜지지? 비만 안 오면 딱인데.
야, 너무 예쁘다. 이제 이상품 될 수 있겠는데? 블루투스 스피커도 있었네.
이상수. 아, 블루투스 스피커 있다 했던 것 같아. 너 챙겼지?
얼마 안 돼. 커피 머신 있어. 아싸, 아싸, 커피 머신.
어, 커피 머신이 있어서 나 커피 마시려고 말했잖아. 내가 이상순, 이상순처럼.
이거 하트 시그널이니? <laughs> 이거 하트 시그널 아니야?
침대 대박.
여자 일 호의 선택. 야, 너무 예쁘다, 그쵸? 사진 찍. 얘네 발리틀 모델도 해?
어, 후레쉬가 왜 켜지지? 이거 아니야? 맞잖아.
제 비번은 공공공입니다.
삼공구 아니고요.
삼공구는 통장 비밀번호. 그 새끼보다 내가 못한 게 뭐야?
짐 소개해주세요.
후드, 화장품, 신발, 그리고 어, 브라자.
아이고, 왜 십구 금.
제 브라자랑 신발, 그리고 옷. 아, 내가 근데 옷을 바지를 입을 수 있, 있을까 없을까 고민하다 그냥 갖고 왔어. 내일.
오케이.
제 짐은 여기서 끝났네요.
이거 뭐야?
렌즈, 마스크. 이건 포카 혹시 이따 앨범 깡할 때 넣을까봐. 이거 팬, 팬티 아니고 이거 비닐봉지.
그 생각 하나도 못했다. 앨범 강할 때 넣을 걸.
근데 나 몇 개 갖고 오긴 했어, 오피피. 그리고 아, 팬티가 어디지? 아, 옷.
아, 잠옷이네?
네, 이거 생일 때 선물 받았는데 한 번도 안 입었어요. 보풀 일어나서.
어, 이거 옷이야. 이거 예쁘다.
네.
저건요?
이건 후드티. 일출을 보기 위한 출근티입니다.
나 잠옷에 그냥 저 퍼 입고 갈라 했어.
나는 그 잠 바지에 이거 후드티 추울까봐. 내 팬티 어딘지 몰라서 여기서 끝내도 될까요?
오케이. 빰빰빰빰빰빰.
우리 러버선은요, 뭐지?
아니, 요즘 넷플릭스 안 돼. 두둥 두둥.
따라다.
빰빰빰빰.
안 되겠지.
소리가 안 나와요.
아, 그럼 어느 쪽으로 찍어야 되는 거야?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게 뭐죠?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우선 저희가 이제 유튜브, 여기는 이제 유튜브랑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유튜브를 노래가 나오는 거지 저기 지금 <laughs> 안 들리겠지?
<laughs> 네.
속옷은 속옷은 좀 빼고.
속옷 왜 빼요? 궁금한데.
궁금한 오백 원.
찍힌 거 별로 없어.
그리고 이, 어, 안경 챙겼다. 그리고 이거.
응? 나 안경. 어, 이 아이는 뭐죠?
이 아이는 제가 데리고 왔어요. 제가.
이 아이를 샅샅이 찾아보겠습니다. 털 하나하나.
원래 여기 점이 있는데. <laughs> 여기 점이.
여러분 귀엽지 않아요? 누구인지는 맞춰보세요. 저 이건 뭐죠? 사탕 같은 건?
이거요? 아마?
속옷인가요?
아니, 아니, 이거 그거 기초 제품.
어머, 이거 혹시 다 라푸티셀. 다 라푸티셀.
아쉽게도 라프티셀은 두 개밖에 없네요.
그녀의 파우치에는 어떤 사정이 있던 것일까? 야, 근데 화질 좋다, 너 거.
라프티셀. 이거 진짜 추천. 푸르라. 마스크.
<laughs> 야, 상추, 상추야?
지핀? 지핀을 챙겨온 거. 그리고 립밤. 이것도.
더 화질 라푸티셀.
그리고 얘는 렌, 얘는 안연고.
제가 이따 빌리려고요. 이건 뭐죠?
이건 렌, 렌즈 넣기 전에 넣으면 좀 촉촉하대.
좋대요?
근데 모르겠어.
음흠.
안 촉촉한 상태를 안 써봐서 모르겠어. 그리고 목티 이거를 포함해서 세 개만 갖고 왔고.
유니클로 거야?
몰라. 그 삼각대.
저희 앞으로의 촬영을 위한 삼각대.
그리고 요거는 구사 마스크. 비행기 갈 때 다시 쓸 거.
함의성?
<clears throat>
어? 이건 창빈이 그 손민수 하신.
잠옷이요. 그리고
창빈이 커플 잠옷? 이게 뭐죠? 아, 앨범.
I'm a, I'm a, I'm a 매버릭. 바지는 이거? 그리고 치마, 아 이거 치마구나. 근데 내 청바지 안 갖고 왔더라.
어, 어떡하려고? 이거.
이거 못 입어. 근데 이거는 바지가 딸려있는 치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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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됐어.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자켓, 고데기!
흠흠.
그리고 화장품? 화장품 진짜 협소하다. 나 깜짝 놀랐어. 화장하다가. <laughs>
야, 나도 화장품 양 엄청 준 거 알아?
화장을 잘 안 하게 되니까.
이게 어디 갔어? 나도 이거밖에, 나 여기 기초에 다 같이 들어있어.
야, 너무 많은데?
아니, 기초랑 다 같이 있어.
아. 신발 세 개.
뭐 없네. 너도 근데 많이 안 들어갔네.
근데, 어, 근데 솔직히 뭐 신을지 몰라서 그냥 세 개 챙겨온 거야?
신발 세 개? 나도 두 개 챙긴 했어.
이건 그냥 롱부츠 가죽. 그리고 이거는 웨스턴. 흰색 웨스턴.
헉! 왜 이쁜데? 민경이 껴?
어, 빌려왔지 또? 그리고 이거 워커.
민경아 고마워. 이렇게 챙겼다고 합니다. 어떤 거 입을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희 짐은 끝났어요.
놀랍게도 이게 끝입니다. 어, 너 렌즈 되게 많이 가져왔다. 너 렌즈 진짜 많이 가져왔어. 혹시 안 맞을, 막 찢어지고 이런 거 있을까봐.
어, 나도 혹시 몰라서. 아, 진짜? 어어어.
자, 이렇게 끝.
캐리어 차이 보이세요? 거의 전 주연이를 데려온 줄 알았는데 만 있더라고요.
것 같아. 데리고 싶은데 너무 바빠서. <laughs> 시간 관계가 너무 바빠서.
아, 잘하네, 이 새끼. 임기응변이 뛰어나. 동훈 오빠 사랑의 급인데. 여러분, 저희는 갈게요.
어디요?
<laughs> 잘 와요. 안녕. 냥냥.
제주도까지 와서 하는 앨범깡.
용복이.
용복이도 놀러왔어요, 제주도에.
정말 귀엽죠? 아, 키라키라. 가 만든 거. 쪼그라들었어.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얘는 아기자기하게 조그만 것도 잘 썼는데 나는 큼직큼직하고.
야, 첫 시도치고 나쁘지 않았어. 주연이가 잔뜩 화나 보이는데 <laughs> 나쁘지 않았어. 다 시나모롤인 거 봐.
진짜 지독한 모해화.
저희 애기는 헬키. 그리고 쿠로미. 제가 미는 거.
자.
맞아.
야, 이거 비교해야지. 갑자기 진짜 용복이 나오면 어떡함?
어, 난 행복해.
비나이다.
행복, 용복. 너무 비비면 달아난다, 너. 여기를 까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상관없어. 나 내 앨범 상처나도 크게.
많으니까.
어, 많으니까. 원래 이런 거 미공포 사면.
많이 샀잖스.
내가 먼저 봐?
어, 한번 봐봐.
너 누구누구 나왔어, 아이디 카드?
영, 영훈이.
하, 하나 더.
영훈이.
아, 영훈, 영훈? 영훈, 영훈.
또 영훈이야?
아니, 아니. 종동은 아니야. 근데 너 차야.
재현인데?
아, 너 차이 대현이야. 너 차이 대현인데 뭐! 이게 완전 남의 남자니.
찬이?
어.
어!
이쁜데? 근데 이거 되게 이뻐.
어, 예뻐.
아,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이거 하트. 이거 누구누구 누가 더비 하트라고 해놨는데. 근데 예쁘지 않냐, 찬이?
응. 어.
찬이 진짜 예뻐.
좀 긴장되니까 앨범을 좀 볼까요? 아, 여기 이렇게 용복이도 붙겠네, 그러면.
근데 포스트 뜯기가 되게 어려워.
아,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 이거 큐알을 찍으면 뭐 다른 거야?
영훈이가 나왔네요?
여러분 찍어보세요, 한번. 좀 찍어보시고요.
이거 가리고 올려야 되는데.
뭔데?
그냥 큐알하면 이거 있는 사람들만 볼 수 있는 영상이 있어. 근데 다 트위터 올라오긴 하는데.
궁금하시면 앨범을 사주세요.
네. 야, 맞춰보기 하자. 이 밑에만 보고.
아, 이렇게 보여줘야지.
아.
아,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학년이 아니야!
야, 야, 이거 있으면 학년인데?
제주도에서 학년이를 뽑는 건 행운이야.
어! 그니까. 아니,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그치?
근데 입술만 봐도 학년인데?
어, 근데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유니포카는 영훈이하고 뉴 있는 거.
너 찬이가 잘 나오는데?
아, 내가 처음이야, 찬이 이거 나온 거 포카가.
어, 좋아.
차이는 없지?
있어. 어? 야, 있는데 나쁜, 약 있는데.
차이 있어? 어? 진짜? 어? 뉴가 보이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보여줘?
큐 뭐야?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돼?
야, 다 봤어!
이거야. 시세 높은 거야?
아, 이거 갖고 싶었어. 얘네. 아, 뭐야, 진짜 너무 예뻐.
여러분, 제 남편이에요.
어, 너무 귀여운데? 야, 이거 앨범 괜찮다.
여러분, 제 남편이에요. My husband. 이거 끝난 거야, 영상이?
너무, 어, 어, 너무 귀여운데? 제주도 앨범깡 끝! 이 일차에 또 갈 겁니다.
일 탄 끝!
음!
음! 어, 맛있는데?
존맛집, 탐나제과 존맛집. 근데 크림치즈 진짜 많다, 그치?
여러분, 귤 드시고 싶으시지 않으세요? 드실래요?
제주도는 귤이죠. 음.
음.
우리 맨날 크림치즈만 하는 거 알아?
맛있어. 아니, 크림치즈가 제일 맛있어. 너 이것도 좋아하잖아.
응. 편의점에서 사온
편의점에서 사온 젤리. So hungry.
성홍리.
어, 뺏겼다.
응?
약간 틱톡 젤리. 근데 생긴 게 물고기 아님?
왜 닭 모양? 닭 모양, 아, 물고기는 하나 더 똑같아, 똑같아, 크기.
세 개네? 이거 어떻게 싸워서 먹어야 되는 거야?
하나 이건 해줄까?
야, 근데 약간 샌 느낌? 끈적끈적해 살짝 겉에. 지금 뭔 그림인겨 이건? 물고기 연상했나봐 주둥이. 야, 꿀냄새.
꿀 대박.
곰돌이 튜브가 어디 들어있는 거야? 저희도 이거 주세요.
랜덤이나 보네, 그치?
맛있게 먹는 법. 소리를 지른 내가 어 장비한다!
팔아라.